꾼꾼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만든 옛말인데요. 옛말과 제가 만든 미신이나 속담 같은 거, 그런 거 퀴즈를 낼 테니 한번 맞춰보시죠. 자, 일단 이거는 옛말인데요. 제가 만든 옛말. 자, 제가 만든 옛말은 패배는 나중에 땡땡을 불러온다. 자, 일단 이거는 어떤 옛말이냐? 자, 정답은 패배는 승리를, 아니, 나중에 승리를 이끈다. 반전에 제가 잘못 적었어요. 이끈다를 다른 걸로 적어가지고. 자, 그리고 이거와 다르게 제가 만든 옛말은 승리는 나중에 패배를 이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홍학이, 아니, 까마귀 10마리가 집 앞에 날아와 울부짖으면 땡이 온다. 이건 몇몇 사람들이 아마 알 수도 있어요. 자, 정답 모르겠다고 알려달라고요? 네? 자, 정답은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까마귀 10마리가 집 앞에 날아와 울부짖으면 복이 온다. 물론 이거 거짓입니다. 자, 이번엔 제가 만든 미신인데요. 미신도 총 두 가지가 있어요. 한 개의 미신은 창문도 없는 작은 방에 피리를 불면 땡땡땡 일이 온다. 자, 창문도 없는 작은 방에 피리를 불면 땡땡땡 일이 온다. 자, 이것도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바로 이거 미신입니다. 바로 창문도 없는 작은 방에 피리를 불면 창문도 없는 작은 방에 피리를 불면 안 좋은 뭘 왜 이래? 안 좋은 일이 온다. 창문도 없는 작은 방에 피리를 불면 안 좋은 일이 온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음식에 관한 미신인데요. 이걸 속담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 팝콘 터지면 땡땡땡땡 된다. 이거 물고기 사자군님은 좀 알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이거 정답은 총 두 가지가 있는데요. 팝콘 터지면 알갱이 된다. 와, 이게 공식이에요. 제가 만든 미신 중 하나 이게. 아니. 이거 팝콘 터지면 땡땡땡 된다 해서 알갱이는 그냥 제가 그냥 지은 거고, 팝콘 터지면 땡땡땡 된다 해서 공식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 팝콘 터지면 옥수수, 아 뭐야? 옥수수 알 된다입니다.
이게 공식인데요. 알갱이 된다는 그냥 제가 지은 거고, 팝콘 터지면 옥수수 알 된다가 공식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제가 만든 미신과 옛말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일단 이렇게 했고, 제가 마지막에 두 개 있잖아요. 그거, 미신 두 개는 뭐 실제로 해도 안 되니까, 일단, 그냥 재밌게 봐주세요. 자, 그럼, 바이바이.